네, 이곳 팽목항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생방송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입니다. 그리고 제 옆자리에는 팩트TV
네, 아나운서 오창석입니다.
네, 오창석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며칠간 제가 사고 현장 바지선에 있느라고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우리 오창석 아나운서 혼자 진행을 해줬는데요.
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소식이 많은데요. 이 다이빙벨과 관련해서 사실 뭐 온갖 억측과 논란이 난무하고 있죠. 뭐 저 역시도 본의 아니게 가장 처음부터
네. 네.
가장 지근거리에서 그 사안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논란에 휩싸인 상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 논란을 부추기고 있는 많은 언론들이 그 본말 전 과정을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 지켜본 사람들이고, 저는 바로 현장에서 모든 일거수일투족과 발언들 그리고 모든 것들을 증거로 확보하고 취재해온 기자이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비록 지금 기득권 수구 언론들이 이 다이빙벨과 관련해서 자신들의 구조 실패 책임을 돌리기 위한 희생양으로 삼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진실이 드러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다이빙벨과 관련해서 철수 이후로 처음으로 이종인 알파 대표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상당히 인터뷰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다이빙벨 작업 중에 해경의 명백한 위해 행위가 있었고 하마터면 다이버들의 인명사고로 이어질 뻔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작업 중인 알파팀을 죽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 일을 하지만 밖으로 문제를 제기해야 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해경에 대한 수사 및 조사가 불가피할 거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수색에 방해가 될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은 피해자 가족들이 피해를 보게 될 텐데 차라리 내가 모든 걸 떠안고 현장을 철수하게 된 것이다 라는 취지의 인터뷰였습니다.
그렇죠.
이종인 대표와의 단독 인터뷰는 오늘 팽목항에서 있었던 주요 뉴스들을 전해드리고 나서 찬찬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들 너나 할 것 없이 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죠. 하지만 이 정치권, 청와대를 비롯한 여야 정치권이 너무 나약하다, 책임 회피에 급급하다 이런 비판에 휩싸여 있는데요. 이 난리통에 불이익이라도 혹시 보는 건 아닌가, 말도 섞지 못하고 이곳에 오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거물급 정치인으로는 처음으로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의원이 조금 전 이곳을 다녀갔습니다. 공개리에 방문을 했는데요. 조금은 불편한 질문들, 하지만 누군가 해야 될 질문들을 저희 고발뉴스가 던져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내 자식 하나 지켜주지 못하는 나라에서 못 들어가냐고요, 내가. 죽으래 살려가지고 오라는 거 아니잖아요.
학생과 학부모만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죽으래 건져오라는 거죠.
이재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죽으래도 못 건져오냐고요. 대한민국이 그래요? 막말로 얘기해서 정부에서 빨리 대응만 해줬으면 애들 다 살릴 수 있었다고요. 아, 나 진짜 어떻게 살아, 내가 진짜 어떻게 살아.
죄송합니다. 인터뷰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냥 쭉 지나갈게요.
네, 야당 정치인으로서는 사실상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유가족을 방문한 것은 이번에 문재인 의원이 처음인데요. 문 의원은 유가족들을 위로를 하고 현재 시신 안치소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이곳에서는 유가족들도 계시고 실종자 부모들이 계시기 때문에 인터뷰에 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어서요. 일단 시신 안치소에 가서 우리 아이들 얼굴 보시고 그리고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입장으로 내려오신 건지 좀 말씀을 얻어 듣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곳은 시신 안치소 앞입니다. 바로 제 뒤로 시신을 실은 경찰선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안치가 되고, 그리고 우리 유가족들이 시신을 확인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 밤낮으로 눈물이 끊이지 않는 곳인데요. 조금 전에 야당 중진 정치인으로는 처음으로 현장의 모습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우리 문재인 의원이 단원고등학교 2학년 2반 박혜선 학생의 어머니와 위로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박혜선 양의 어머니께서는 우리가 뭘 아느냐, 구조 당국이 전문적인 지식과 식견을 가지고 구조를 주도해 줘야 되는데 자꾸 우리한테 물어본다. 그리고 또 실제로 물어보고는 그대로 해주지도 않는다. 이런 하소연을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구조 당국이 최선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야당 국회의원을 대표해서 온 문재인 의원에게 하소연을 했는데요. 미국에 있는 친구가 미국으로 이민을 와달라고 한다. 내 자식도 보호하지 못하는 나라에서 내가 사는 의미가 있는가? 나는 이민 갈 거다. 우리가 내 자식을 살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 희망조차 버렸으니 건져라도 달라. 그런데 지금 4km, 2km, 30km 넘어서 사체가 인양이 되고 떠내려가고 하는 상황에서 정말 이 부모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다.
정부 대응이 너무 느리다. 빨리 진행을 했다면 우리 아이들 다 살릴 수 있었는데 부모로서 살리지 못한 마음에 현장 가서도 바다에 뛰어들고 싶었다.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흐느끼면서 자리에 앉으셨는데요. 2학년 2반 우리 박혜선 학생의 어머니와의 이야기를 마치고 지금은 바로 제 뒤에 있는 우리 학생들을 포함한 희생자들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곳에서 시신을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일단 나오는 대로 기본적으로 그동안 정치인들이 이곳에 오는 걸 상당히 꺼려했습니다. 야당, 여당 의원을 다 통틀어서 꺼려했기 때문에 사실 어떤 마음으로 이 공개적으로 우리 팽목항에 있는 유족들을 만나러 왔는지, 그리고 이번 사안에 대한 야당의 입장은 뭔지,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뭐 대책을 가지고 사과를 하겠다 하면서 공개적으로 국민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야당이 다소간 국무회의 석상에서 이루어졌던 사과를 추인하는 듯한 입장을 보여서 또 국민적 반발에 직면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또 문재인 의원의 입장, 이런 것들 다양한 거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의원 시신 안치소에서 나왔는데요.
작전지역이라고 해경 자체에서 안에서 건물 설치가 안 되는 거예요.
좀 위로 가서 말씀하시면 안 될까요?
건물을 쳐야 되는데 이제 작전지역이 필요되다 보니까 거기에 해경에서 협조가 안 되고, 그리고 또 지금 건물도 없습니다. 지금 부산에 그게 저 3일 전에 와가지고 10일 전부터 그거 쳐야 되는데 유족들 때문에 그게.
그럼 건물을 치시러 오신 거예요?
또 상의를 하러 왔어요. 건물 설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밑에 바닥 검사까지 다 하고 그래가 준비 다 됐는데 지금 어렵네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여하튼 건물을 내가 지원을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 무슨 말씀 드리겠습니까? 방금 만났던 그 단원고 그 학생 어머니는 살려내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시신만 건져달라는 건데 국가가 그것도 못해주냐, 그렇게 하소연하셨고요. 아까 체육관에서도 가족들이 이제 주로 하신 말씀이 오히려 지금 시신을 이렇게 찾은 것을 가족들 다행이라고 말하고 또 옆에서 다른 가족들 축하한다고 말하고 그렇게 해서 또 떠나가는 분들은 먼저 우리 아이 먼저 찾아서 떠나서 미안하다 그렇게 인사하고 떠나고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남은 가족들이 자꾸 이제 줄어드니까 또 그런 구조나 또 시신 수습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좀 노력이 좀 덜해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 많이들 하시네요. 우리가 초기에 정말 대응이 부실해서 우리 눈앞에서 그 뻔히 지켜보는 가운데 침몰한 그 뱃속에 있는 우리 그 많은 아이들, 우리가 한 명도 구해내지 못했는데 이제 가족들의 어떤 마지막 어떤 희망, 기대, 뭔가 그것만큼은 우리가 무슨 노력을 다해서라도 꼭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고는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시듯이 정말 이런 안전과 재난관리에 대해서 정부가 총체적으로 무지하고 무능하고 또 무책임한 그런 우리 맨얼굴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세월호만 침몰한 것이 아니라 세월호와 함께 대한민국의 어떤 국격이 침몰하고 또 정부에 대한 신뢰까지 다 함께 침몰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그런 문제점들 또 책임들 앞으로 이제 제대로 규명도 하고 또 추궁할 것은 추궁하는 것이 야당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구조 또는 이 바닷속에 있는 우리 아이들 건져내는 일, 그것에 우리가 전념할 때라고 생각하고요. 이 일이 이제 마쳐지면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제대로 원인 규명하고 또 책임 추궁하는 일들, 그리고 이제 정말 안전한 대한민국 만드는 일, 야당이 앞장서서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청와대가 계속 뭐 자기네가 컨트롤 타워 아니다라고 발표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상당히 부족한 수준의 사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이 그것을 받아주는 그런 양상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국민들 반발이 심한데
사고 초기부터 지금까지 우리 야당이 보여줬던 그 모습이 이 국민들 기대에 크게 못 미쳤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져보면 이 사고 자체, 또 이 사고 이후에 우리가 구조에 보였던 무능한 모습들, 거기에 뭐 야당도 함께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당으로서는 그런 죄스러움 때문에 또 국민들 앞에 아주 조심스럽고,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선은 이 구조, 또 아이들 건져내는 것, 이 일이 조금 우선이고 그 일에 전념할 때다라는 생각으로 뭐 그렇게 이야기들 한 것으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나치게 몸을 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만하시겠어요?
예, 뭐 아까 그런 비판도 저희가 달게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어쨌든 우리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도 이번 일에 대해서 제대로 그 원인을 가려내는 것, 이것은 뭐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뭐 그 일에 뭐 결코 소홀함이 없을 것입니다.
도올 김용옥 선생이 조금 전에 거국 중립내각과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1인 성명을 발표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럼 그냥 가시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지금 문재인 의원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하고 왔습니다. 하나는 기본적으로 둘러보고 그동안 정치권에서 하지 못했던 얘기 반성한다라고 하는 이야기 들을 수가 있었고, 두 번째는 박근혜 정권에 대한 책임론을 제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야당이 너무나 미흡한 거 아닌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장은 구조가 먼저이기 때문에 협조하는 모습 보인 것인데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전에 석학이죠. 도올 김용옥 선생께서 제기하신 거국 중립 내각 그리고 박근혜 정권 하야 퇴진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는 노코멘트로 일관하고 방금 떠났습니다.
네. 문재인 의원 사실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얼마 전에 이정희 의원도 이곳을 방문을 했었다고 그래요.
네. 저녁에.
근데 좀 조용히 은밀하게 예의만 표하고 갔다고 하는데 공개적으로 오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아직까지 우리 피해자 가족들 많이 계신데 이분들 정치인에 대해서 상당히 좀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게 사실이고 또 쏟아질 어떤 질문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일 텐데 담담하게도 뭐 저 정도면은 답변을 뭐 할 말 다 하고 간 거 아닌가 이렇게 또 판단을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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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저때 질문을 하실 때 혹시 뭐 이렇게 대표로 질문을 하겠다라고 합의가 된 건가요?
네. 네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냥 다른 기자들이 안 물어보길래 제가 여쭤본 건데.
왜 다른 기자들은 질문을 안 했을까요?
예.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기자는 이제 적을 기자인데 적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금지되거나 불편한 질문들을 물어서 알 권리를 확장하는 역할인데 다들 그냥 적고 녹음하시느라고 바빴던 것 같아요. 여하튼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정치부 기자를 안 해봐가지고 제가 다소 거칠었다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아니죠. 해야 할 말은 해야 하는 거니까요.
네. 네, 좋습니다. 또 오늘 저희 이곳 팽목항을 찾은 분들이 많아요. 서울에서 오신 분들, 안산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또 주말을 맞아서 가족과 함께 손을 잡고 아이들에게 정말 역사의 현장, 우리 민족의 아픔을 나누는 그런 정말 산 교육을 하기 위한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도 많았는데요.
네.
특히 저희 고발뉴스는 저희 좌측에 있는 시신 안치소 앞에서 저희 손을 이렇게 꼭 끌어안는 그런 어머니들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며칠 전에 단원고 다니던 딸의 장례를 치르고 이곳 앞바다에서 이제 딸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기 위해서 오신 어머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제 막 딸과 이제 작별, 이별을 시작하신 어머님인데 과연 이 어머님 어떤 힘으로 살아나가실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이 앞섰습니다. 우리 사회적 관심과 시스템 정말 필요해 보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유,
우리 애 이름은 무슨 보현이?
조용히 뭐야.
구보현이 며칠째 발견됐어요?
지금 9일째?
우리 10일, 25일 날 발견해서 예, 26일 날.
25일날? 상태는 그래도
예,
예, 예,
양호했겠네요.
예.
깨끗했어요. 또 보여주실 때 좀 깨끗이 이렇게 해가지고.
천주교에서 와서 봉사를 하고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좀 보기가 좀 그래도 좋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내줬어요?
아, 어떻게 보내줬겠어요.
그냥
<laughs> 다 실신할 정도죠. 뭐 엄마들 다 거의 입원 상태고요. 우리도 어디 가서 다,
어디다 보내줬어요?
하늘공원이요.
하늘공원에다가?
그래도 편안하더라고요. 친구들 와가지고 막 울고 그랬는데 우리 딸이 나타나가지고 다 웃으면서 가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대요. 세 명한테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말 들으니까 좀 마음이 좀 개운해서 그냥 받아와서 잘 가라고 하려고 인사하고 와서.
뭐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한다고 그러죠 뭐. 공부하지 말고 그냥 이 나라 말고 좋은 세상 가서 살으라고 그랬어요. 엄마 걱정하지 말고 좋은 데 가서 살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요.
지금 70명 이상 지금 못 찾고 있거든요.
그 엄마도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분들은 어떨까요, 마음이?
찢어지고.
그죠.
<laughs> 우리 끌어안고 똑같은 마음이잖아요.
똑같아요. 우리도.
지금 막 끌어안고 엄마도 너무 좋아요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기 노란 옷 입고 가신 분은 좀 못 찾았거든요.
아직.
예, 그래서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음 알았어요. 내려갔죠.
근데 이 정부에 대해서 원망 많이 하셨죠?
아, 당연하죠.
말도 못 하시죠?
네.
한마디로 어떤 마음이었어요? 지금 눈앞에 우리 자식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못 꺼내준 거 아니에요, 이 정부가.
그렇죠. 또 보고 지켜보고 있는 게, 아, 진짜, 아, 어떻게, 아, 진짜, 아니어도 진짜, 예, 그땐 욕했는데, 이해가 가요.
이해가 했지. 맞아. 이해가.
지금 아까 엄마도 얘기하시잖아요. 이날 떠나고 싶다고. 떠나고 싶어요. 진짜 되면 얼른 정리해가지고 떠나고 싶어요. 그때, 아프리카 그 할 때 같이 있었거든요. 저쪽에서. 감사드려요.
언론들 때문에 많이 속상하셨죠?
속상한 것도 있지만 또 좋은 점도 있고 좀 그렇더라고요. 예.
이제 어떻게 힘내셔야 되는데,
네, 아유, 이제, 예, 마음이 지금 와서 잘 가라고 인사하니까 마음이 좀 개운해요. 근데 어떻게,
이제 지금부터는, 살아남은 사람들이 잘 아이들을 보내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사회가.
그쵸.
근데 장례비도 뭐 많이 쓰지 마라, 뭐 이런 상황 보니까 이 피해자 배상 문제 또 제대로 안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글쎄요. 난 그냥 아이 찾아서, 보낸 것만도 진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예, 뭐 보상이나 막 이런 거 엄마들이 그런 거 바라고 하겠어요? 그쵸? 아, 난 그런 거 바라지 않아요. 우리 아이 그냥 잘 보내서 지금, 예, 진짜 그냥 그 마음으로 좋아요. 보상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아, 고생 좀 해주세요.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지금 우리 이제 실종자 가족에서 유가족이 돼버린 우리 피해자 가족분, 엄마 그리고 가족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참 비극입니다. 그나마 자식을 형태라도 온전히 찾았다는 것. 그래서 장례를 지내줄 수 있었다. 화장을 하셨다네요. 장례를 지내줄 수 있어서 차라리 다행스럽게 생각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정말 착한 우리 국민들입니다. 이제 저분들 과연 어떻게 한국에서 살아가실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 땅이 바로 우리가 같이 살아가야 되는 땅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유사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 바로 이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만한 땅에서 과연 살기 위해서는 저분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온전하게 한 가정 한 가정 저희가 관심 갖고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하는 게 살아남은 사람들의 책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희망이 실종된 사회, 수백 명의 아이들이 저 안에서 죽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숨진 시신으로나마 찾은 것이 오히려 반가웠다는, 이거 어떻게 이 사태를 저희가 봐야 할까요? 생환을 기대할 수 없는 사회, 이거 문제 있는 사회, 정말 심각한 것 같다는 생각뿐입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초반부터 지금까지 학부모님들의 피해자 가족분들의 의지나 희망사항이 계속해서 바뀌었잖아요. 처음에는 생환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시신인데 우리 아들, 내가 알아볼 수 있는 아들의 얼굴로 시신을 봤으면 좋겠다. 이제는 시신이라도 찾았으면 좋겠다.
저희 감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지금 시신 상태 속속 들어오는 소식들에 따르면 상당히 좀 가슴 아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이런 어머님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실 분들이 또 오셨었어요. 여러분들 벌써 한 10개월 됐죠. 작년 7월에 있었던 태안 해병대 캠프 또 참사가 있었어요.
네.
그때 그 어머님들이 같은 또래, 고2니까 같은 또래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식들이 두 번 죽는 것 같다. 그런 절절한 아픔을 가지고 이 어머님들 손잡고 같이 울어주기 위해서 단체로 오셨었습니다. 그분들 저희가 만나 뵀습니다.
난생 처음 타보는 장갑차. 두려움 반 설렘 반입니다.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도관의 매서운 고함이 날아옵니다.
학생들 못 찾은 학부모님이래가지고 제가 드린 말씀은 크게 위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그래도 아이들이 그 당시 죽었지만 찾았던 상태고 이분 어머니는 아직 아이를 안 찾은 상태였기 때문에 어떤 말로 해도 위로가 안 되실 것 같고 힘내시라고 끝까지 그 아이가 도울 때까지 어머니가 힘내셔야지 아이를 맞이할 수 있으니까 어머니 힘내시라는 말씀드렸고, 근데 그 어머니 좀 너무 정부라든지 그 해경에서 대처 능력들이 미흡해서 이 바다에 있는데 못 들어가서 애들 못 살린다는 게 너무 안타깝다 얘기해갖고 그냥 같이 울었어요. 살아남은 가족이 이렇게 아픈 건지 몰랐었어요. 그 당시는 그냥 장례 치르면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겪고 나서 보니까 이거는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심리치료 그 당시는 다니고 했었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았었어요. 저희 그냥 판단할 때는 지금 꾸준하게 받아들이면 도움이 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가정 같은 경우에 안 했는데 아마도 남아있는 가족들도 지금은 모르실 건데 시간이 조금 더 지난다라면 세월이 약이다가 아니고 세월이 갈수록 더 힘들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직 1년이 안 됐고 시간이 좀 더 흐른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이 한 10개월 지난 시점에서는 정말로 살아도 산 것도 아니고 그냥 무의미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아이들도 고등학교 2학년이고 바다에서 죽었고 얘네들도 고등학교 2학년이고 바다에서 죽었잖아요. 저는 저희 아이가 또 다시 죽은 것 같아요. 그 부모님들 심정 실종됐다는 연락받고 제가 그 당시 작년 7월에 태안에 갈 때까지 아무 생각이 안 났었거든요. 그리고 밤새도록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이 부모님들 지금 20일째 가까이 되잖아요. 지금 18일째면 그 심정이 저 심정하고 같아갖고 그냥 집에 있어서 아무것도 못하더라도 그냥 여기 내려와 그냥 어머니들 쳐다라도 보자, 손이라도 붙잡고 같이 울고 싶어서 왔는데 그것조차도 사실은 다가가기가 힘들어요. 미안해서 못 다가가겠어요. 제가 처음에 우리 아이들 실종 갖고 왔을 때 저희 회사 그 해병대하고 물 있잖아요. 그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저녁 밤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지 마라고 그랬어요. 무조건 잠수해달라고 부탁했었거든요. 그때 저녁에 저희도 잠수 활동 안 했거든요. 반원구 사건 제가 딱 처음에 뉴스 틀었는데 뉴스 끝날 때까지 왜 침몰하는 까지 저희가 전 국민들 텔레비를 생중계 봤잖아요. 그때 제가 구조 작업하는 거 못 봤었어요. 분명히. 그때 구조 작업을 했더라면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살았을 거예요. 저는 그것을 다 생중계로 본 것 자체가 저희들에게, 전 국민들에게 너무 큰 아픔을 줬다라고 생각하고 그때 안 구한 것들이 정말 됐고 다시는 이런 일 없어야 돼요. 무조건 사고 나면 누구 책임 따지는 건 나중에 하고 구하는 것부터 생명만큼 소중한 거 없으니까 그것부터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가족들이 제가 생각 살아보니까 뭐 긍정적인 거 이런 거 다른 거 아니고 관심과 보호와 사랑인 것 같아요. 일시적인 것들이 아니라 아주 지속적이고 정말 잘 아시는 분들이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상담사가 바뀌더라고요. 태안 해병대 캠프 처음 나고 나서는 그 담당자가 중간에 바뀌니까 처음부터 설명해 줬어야 돼요, 다시. 그리고 못 다가가겠던데 만약에 한 분이 지속적이고 끊임없이 했을 때 그래야지 마음문을 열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중간에 전담하시는 분이나 생겼으면 안 바뀌고 그분이 끝까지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분이 진행되시는 분이 있다라면은. 네. 빨리 다 실종자들이 저는 빨리 찾기만은 되고 다시는 이런 사고가 안 일어나는 것들이 학교 다니는 학부모님들이 최고 바람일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오늘 하루 이곳 팽목항을 찾았던 여러분들에 대한 이야기 저희가 현장에서 전해드렸고요. 이어서 저희가 이제 서울 소식을 좀 전해드릴 겁니다. 서울에서 또 있었던 집회, 그리고 도월 김용옥 선생님께서 저희 고발뉴스로 직접 육성 비디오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여 분노하라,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하야하라, 이런 내용입니다.